저희 팀의 알등급있잖아요 아, <laughs> 맞아. 유일한 알등급이일이긴 <맞아>. <laughs> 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사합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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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 주아이호 오이가 때가아 이게 <목소리도> 나 이름 <이러면서> 야 <해야> 돼. <laughs> 이야 돼. 거의 코딱지 <목소리도> 아니에요? 이름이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이 같지 않아요? 웃겨. <목소리도> 하고, 나서, 하고, 하고 나서 그냥 바로 붙어도 되잖아요, 코딱지. 그게 야지으니까코딱 해야 아. 네. <목소리도> 아, <집이. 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됐어. 해다 이제 무대 이틀밖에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릴겠습다 네. 와, <laughs> 파이팅! 파이팅! 할수 있어. 할수 있어. 음, 한 번만 다시 불러볼까요? 네, A M. 네. 자, 이렇게 하나요, 이렇게 하나요. 잠깐만, <laughs> 제가 원래 이렇게였어요. 아니 어, 반대. 응 맞아요, 저 이거예요. 이렇게 네. 할게요. 네. 솔직. 제가 일어날게요. 제가 살짝 이런 느낌. 엉덩이 사랑한다. 열, touch here. One, two, t <웃음> 자, <웃음> 자, 우리 다 했어요. 어, 기억을 <laughs> 하는 <하려> 문제예요. <laughs> 괜찮아요, 할수 있어요, <laughs> 우리. 저희 열심히 해봐요. 맞아요, 하팅. <laughs> <화이팅>. 있죠? <laughs> <laughs> 네고 <laughs> <laughs> 갖고 짚고 보어 졌어? 네나이 다 가줘 나랑 끝까지 나미어버려더가야도 <목소리도> 다시, 나랑 하시오. 끝까지 나미어버려그가미 <목소리도> 아! 가다 그 아, 니다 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Yes. 네? 어, 아, 아니, <laughs> <laughs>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? 이건 목소리 <웃음> 변하는 <웃음> 거잖아 <웃음> 0.9로 할까요? 0.8? 0.9 어. 아니야 잘할 수 있어 저희 퍼포먼스니까 더잘해요 저희 근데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하루 만에 또할수 있어요 해봅시다 네 파이팅 네.